뭐야 이거 무슨 소리야 이거. 라디오? 라디오에서 나는 소린가요? 일단은 저장 한번 하겠습니다. 저장하고 보죠. 라디오? 방 안의 소음이 여기까지 들려온 것 같다. 건드리면 무언가 할 수 있지 않을까? 이거를 돌려야겠죠? 아닌가? Yeah, I like this game. I'm not finished yet, <laughs> but yeah, I'm good. I think that's a great game. 일단 방 안의 분위기가 바뀌었죠? 뭐 이거 하기가 힘들어 이거. <laughs> 제대로 맞춰줘야 되는데. 근데 약간 긍정적이라고 하기보다는 약간 좀 뭐라고 해야 되지? 공포스럽거나 이런 건 없네요. 뭐 딱히 뭐 그런 건 없는 것 같... 어? 뭐야? 이게 뭐야? 도자기로 만든 돼지 저금통이다. 돼지 저금통에 막 눈깔도 들어가 있어요 이거? 깜짝이야. 눈과 욕망으로 부서졌다. 눈과 욕망이라는 거는 저의 욕망이라고 하는 것 같네요 지금. 일단은 바꿔보겠습니다. 일단. 이거 힘들어. 이거 뭐 이거 뭐 이거 뭐 이거 <laughs> 왜 이러노? 아 그냥 야 이렇게구나. 이렇게 하면은 6이었죠? 돼지 저금통 그대로 있네요 이거. 도자기로 만든 돼지 저금통이다. 커다랗고 둥근 눈으로 살쪄지길 기다린다. 뭐 요거 말고는 할 게 없네요.
일단은 끄고, 끄면 여기죠? 문 열어보겠습니다. 오래된 문이다. 문이 잠겨있다. 문이 잠겨있다고? 그럼 여기에서 해결해야 된다는 건데? 요거 깨고 여기에 분명 열쇠가 있을 것 같은데? 그죠? 아닌가? 순서대로? 채널 순으로? 모르겠어. 이거 말고 또 다른 거 있나? 누군가의 집이다. 어? 아, 집으로 나갈 수도 있네? 뭐야? 왜 그래? 그래, 엄마는 언제나 평범한 주부셨지. 잘못된 일에도 화 한 번 내지 않으셨어. 난 그런 걸 정말 싫어했다. 과거로 돌아갈 수 있는 방법이 없어. 뭐야 이거? 아, 이렇게 되네요. 아버지 봅시다. 돌이켜보면 그때를 빼고 아빠는 집에서 술을 먹지 않으셨다. 그때 Yeah, it's kind of puzzle game. <laughs> 오케이. 아빠가 이야기할 때 들려줬으며 농담을 하던 때가 그리워. 그렇네. 자, 나가봅시다. 아, 야, 소리가. 씨. 아, 잠깐, 아, 갑자기, 아, 뭐야, 이거 아빠, 엄마, 그리고 나의 사진. 눈이 전부 벗겨 있다. 그러네요. 다. 홈. 뭐야? <gasps> 왜 이래? 피눈물? 무슨 의미입니까? 나도 몰라. 나 켜봅시다.
여기도 문이 또 있긴 하네요. 또 나가보자. 유리잔. 아, 채워진 유리잔. 리커버를 했죠? 끄고 잠바보라고? 이미 봤어. 이미 봤어요. 이미 잠겨있어. 이상한 문과 써있다. 저 때의 제 사람을 만나라. 저 때의 제 사람을 만나라고? 아닌 것 같고. 뭐야? 아, 갑자기. 왜 그래? 뭐야, 왜? 왜 그래, 왜 그래? 집 가보자. 이거 가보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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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보자. 저금통? 설마 이거? 아니네요. 아니, 문 안 열려요, 그때. 문이 안 열려요, 그때는. 여기도 갈 수 있죠? 누군가 욕망으로 부셔졌죠? 뭐 이건 아닌 것 같고. 문이 서 있어. 뭐야 이거. 바닥에 물이 고여있다. 지금 문이 3개인데 첫 번째 문 가봅시다. 뭐야, 그냥 나오는 거야? 천장에 침대? 침대 왜? 아, 뭐야. 이 뭐한데요 여기? 이거 꽝이야? 잠깐, 설마 불 끄면 달라지나? 아, 거꾸로 돼 있다고요? <laughs> 난 또 뭐라고 씨. 아, 일단 한 번씩 다 들어가 봅시다. 여기도 아니고. 이제 불 끄면은 그때 달라지겠죠?
어? 아니야. 이것도 아니야. 어? 여기도 아니야. 뭐지? 슬픔으로 채워진 유리컵, 희미하게 빛난다. 슬픔으로 채워진 유리컵이라. 설마 요따 이렇게 뿌리는 거 아니겠지? 맞네. 일단은 여기에서 나올 테고, 그런 다음에 여기에서 불을 끄면은 뭔가 달라질 것 같아요. 그렇네. 가운데네. 가운데네. 이렇게 해서 가야 되나 보다. 또 이렇게 가. 이렇게 가고. 따라오라는 것 같은데? 발바닥이? 쭉 가서 첫 번째, 세 번째 왔다. 천장에 주사? 왜 주사 바늘 있지? 지금 어떠한 의미가 있는지는 잘 모르겠어요. 지금 쪽지가 떨어져있다. 사설 탐정 광고. 한편 외도 늦은 귀가 저희가 해결해드립니다. 사설 탐정. 그리고 수많은 주사위와 어? 여기가 어디지? 어디야? 선생님 책상엔 수많은 과제물이 있다. 예, 일단 요거 말고는 없는 것 같네요. 요거 뭐지 이건? 오늘 깨고 잘 거냐고요? 되도록이면 그렇게 할 겁니다. 일단은 헉, 어머니랑 아버지야. 침대에 누우면 벽 너머 엄마 아빠가 하는 대화를 엿들을 수 있었다. 그땐 유대란 게 있었다. 넘쳐났던 대화가 터질 듯한 침묵으로 변한 게 언제부터인지 모르겠다. 그때부터 아빠는 항상 잔뜩 취해서 집에 오셨었다. 엄마는 구석에 웅크려서 흐르는 눈물을 숨기려 애썼다.
시계. 세 개의 시계. 어느 것도 돌아가지 않는다. 시침을 움직여볼 필요가 있은 것 같다. 시계. 잠시만요. 이거 시간에 대한 힌트는 안 줬는데? 뭐야, 아, 이거 불 끌 수도 없네요, 이건. 시간에 대한 힌트. 일단 그냥 돌려볼까요, 그냥? 그냥 돌려봅시다. 이것도 돌아가네. 젠장. 일단 저거랑 맞춰볼까? 맞춰볼까요? 단서가 단서라는 게 필요한데? 어머님한테는 단서가 없고. 지침. 지금 과거로 온 것 같은데, 근데 시간에 대한 단서가 전혀 주어지지 않고 있는데? 자화상인가 보다. 자화상인가 보다. 맞아. 자화상이네. 그래, 자화상이었어. 맞아. 눈물이 흐르고 그 다음에 거기에서 자화상이, 맞아, 그거였나 보다. 그래, 맞아. 그거였어. 야, 진짜 우리 시청자 너무 똑똑한 거 아니야, 님들? 왜 이렇게 똑똑해? 아니, 이분들 왜 이렇게 똑똑하지?
이거 뭐야 이거. 난 과거로 돌아갈 방법이 없다 그렇고. 이제 요건데. 오케이. 일단 아빠가, 잠시만, 이걸 잘 봐야 돼. 아, 아빠가 3시 30분이고 엄마가 한 6시 정도 되려나? 한 6시 30분? 이 정도 되네요. 아, 이거 말고. 3시 30분. 6시나 7시 40분. 7시 30분? 그래. 보자. 그래도 또 막 또 뭐 해라 저 해라 이러진 않아가지고 다행이네 그래도. 한 그 정도 될 것 같아. 3시? 한 요거 정도였죠? 이렇게였고 한 7시 30분 정도? 이렇게? 이 정도 했었나? 이거 아니었나요? 반대였나? 맞을 텐데? 아니야. 아, 뭐지? 35분? 분침이 35분이라고? 요게? 이게 바뀌었나? 아, 이거 말고, 이거 말고, 이거 말고. 이렇게? 이렇게였나요? 어? 아닌데? 아, 다시 보자. 아, 뭐지? 왜 이러시죠? 저한테 왜 그러시는 거죠? 그냥 포인트 스크린샷 해가지고 그림판에 띄워야겠다. 아유, 헷갈린다. 3시가 좀 삐뚤었다고? 일단 그냥 그러면은 일단 그냥 봐봅시다. 한번 봐보고 다시 한번 봐보고. 또 괜히 또 막 하면 또 귀찮으니까. 끄고.
3시 30분. 한 7시, 6시에서 7시 사이에? 아니, 7시죠? 7시? 7시 30분. 둘 다 30분이야. 근데 다행인 건. 오케이. 오케이, 좋았어. 잠깐 좀 힐링 좀 하자. 뭔 노래인지 모르기 때문에 힐링을 할 수가 없다. 하, 가자. 그러네. 3시가 좀 삐뚤어졌네. 이렇게? 이렇게였죠? 아니야. 정확히 맞춰야 되나? 뭔가 탈깍 소리 날 텐데? 아니야, 8시 해봤는데 안 됐어요. 잠깐. 아니야. 이거 시침을 맞는데 눈물을 흘리는 거를 내가 표현을 안 해서 그런가? 눈물을 흘리는 거를 내가 표현을 안 해서 그런가? 응? 아니야. 지금 충분히 드리고 있습니다. 아니, 충분히 뭐 관심이라 한다. 드리고 있는데 뭔가 반대로? 아니야, 불 안 꺼져요. 불 안 꺼져. 반대로 해볼까? 반대로 한번 해보자. 반대. 반대. 아, 30분짜리 놔두고 이것만 바꾸면 되잖아. 아니야. 아닌 것 같아. 이대로 가고 내가 분명 여기에서 응? 9시로 가다니. 얼굴을 표현할 만한 게 없을까? 얼굴을?
얼굴을 표현할 수 있는 거. 요 방이 괜히 있는 거 아닐 텐데. 아, 이 방이 괜히 있는 건 아닌 것 같은데. 숫자? 숫자가 힌트가 있다고? 아니야, 책상에 아무것도 없어요. 하, 잠깐만. 이게 조금 막히긴 하네. 왼쪽에 땡땡이 두 개가 있잖아요. 그게 눈을 뜻하는 거라고? 전에 요거를 가져가는 게 아니지? 일단은 이다경님이 왼쪽에 땡땡이 두 개가 있잖아요. 그게 눈을 뜻하는 거라고? 왼쪽에 땡땡이 두 개? 여기에서 뭐 가져가고 이런 게 아니고, 여기에서 뭐 가져가는 게 아니죠? 이거 막 눈 가져가는 거 아니야 이거? 아니지? 아니야, 이거 거의 다 깼어. 이거는 봐봐. 지금 이제 3시 30분이고 이게 7시 30분이란 말이지? 왼쪽에 땡땡이 두 개가 있잖아요. 그게 눈을 뜻하는 거라고? 왼쪽에 땡땡이 두 개? 여기에 가져갈 만한 건 없어요. 여기 문도 안 열려 심지어. 저 때 제 사람을 만나라. 제 사람. 잠깐, 설마 다른 채널이 있는 거 아니야? 초점을 빼앗아가서? 초점을 가져갈 수 없냐고? 아니, 못 가져가는 것 같은데. 근데 초점을 가져간다는 게 무슨 소리야? 일단 다른 하나 더 나오는 거 아니야 이거? 아닌데. 여기 문이 잠겨있고, 일단 여기에서 해결해 보는 거죠?
채널 두 개밖에 없는데. 그러니까 깨진 거를 가져가고 싶어. 이게 깨진 걸 가져가고 싶은데? 나도 가지고 가고 싶은데 설마 이렇게 쓰는 거 아니야? 아, 잠깐만. 설마 그 전 채널로 돌아가가지고 종이로 설마 책에다 그려놓는 건 아니겠지? 이거를 요거 가져갈 수가 없어 이게. 왜 가져갈 수가 없지 이거? 이게 손 모양이 떠야 되거든요 지금 마우스 커버가. 근데 지금 안 뜨잖아요 지금. 그죠? 이걸 가져갈 수가 없어요 돼지저금통을. 아, 지금 그러고 있어요 지금. 아니야. 아유, 좀 없냐 뭐. 아, 요 방은 없나? 침대 휴지통 없어. 분명 있으면은 뭐 떴어 이거. 봐봐, 이거 물음표 뜨고 막 난리 났어. 지금 없어가지고 그런 거라니까 지금. 자, 근데 아, 내가 하고 싶은 걸 해야지. 잠깐만. 여기에서 책을 한번 들이밀어 볼까? 한 번도 안 들이밀어 봤잖아 여기. 여기 이렇게 뭔 안 돼? 눈깔 좀 그려. 아니야. 휴지통? 없어, 없어. 없어. 뭐 여기 있는 거 전혀 없어요. 있는 게 없어. 시간 맞추는 곳 가서 그래야 될 것 같아. 여기잖아. 쓰고. 아, 정말. 자, 이거 시계를 옮길 순 없나?
세 개의 시계 어느 것도 돌아가지 않는다. 반대로는 아니겠죠? 이걸 뗄 순 없나?